네, 성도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조금만 좀 더 올려주시면 고맙겠네요. 이 마이크 볼륨을요. 네, 오늘은 좀 새로운 그 장으로 넘어갔습니다. 제십육 장 청교도와 신교의 자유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함께 은혜를 누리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 말씀, 잘 아는 말씀이죠. 우리 계시록 십이 장 십오, 십칠 절 말씀 함께 읽고 우리 시작하겠습니다. 어, 시작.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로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섰더라. 네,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성경과 그 프랑스 대혁명이라고 하는 네, 그 챕터를 살펴보았죠. 네, 오늘부터는 이 프랑스 혁명 후에 유럽의 신앙생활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이 시기에 일어난 한 아주 중요한 예, 교파를 어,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 교파가 바로 청교도들이라는 거죠. 퓨리탄이라고 해서 이분들이 아주 성실하고 매우 깨끗한 그런 개혁신앙을 가졌던 무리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 청교도들의 시작 그 발원지는 영국입니다. 그래서 이 아, 청교도들의 출현을 좀 알아보려고 하면은 그 영국의 그 성공회라고 있죠. 영국 국교회라고도 하고요. 영국 성공회를 에, 알아야 그 뿌리가 이제 이 청교도들하고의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 영국 성공회는 어떻게 발족이 되었는지를 먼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 한 인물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냐면 이 가운데 이렇게 크게 돼 있는 사람이 그 헨리 팔 세라고 하는 영국의 왕입니다. 어, 근데 이 사람이 여성 편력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양옆에 세 명씩 세 명씩 여섯 명의 왕비를 이제 지녔던 그런 왕인데, 어, 영국하고 예, 프랑스의 그 백년 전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영국은 프랑스를 늘 견제하기 위해서 어, 친스페인 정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스페인하고 어, 이렇게 손을 잡고 저 프랑스를 이렇게 어, 늘 견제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스페인은 뭐 여러분들이 그 당시에 어, 상당한 강국으로 떠올랐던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 영국이 스페인하고의 정략적인 그 결혼을 시킵니다. 옛날에 다 그랬잖아요. 나라 대 나라가 서로 이제 뭔가 동맹을 맺으려면 혈연을 만듭니다. 그래서 왕자와 공주를 결혼시켜 가지고 예, 이렇게 떨어질 수 없는 끈끈한 그걸 맺게 되죠. 그 우리나라도 여러분 혹시 기억나세요? 우리 아, 대한제국의 마지막 황제 누굽니까? 그 이씨조선의 영친왕이죠. 이 영친왕을 볼모로 일본으로 끌고 가, 가가지고 거기 방자 여사와 함께 이제 결혼을 시켜버리죠. 거기 왕족과 예, 대한제국의 왕족하고 결혼을 시켜서 예, 함부로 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하게 됩니다. 뭐 그때는 대등한 관계에서 결혼이 아니었고 예, 식민지화하기 위한 일제의 하나의 계략이었습니다만은 이때 당시는 뭐 영국과 스페인이 대등한 이치에서 아, 이 서로 정략 동맹 결혼을 한 겁니다. 이때 그 어, 영국의 왕 헨리 칠 세였고요. 어, 헨리 칠 세의 큰아들 아더라고 하는 이 아더 왕자와 스페인의 캐서린이라고 하는 공주 캐서린과 정략 결혼을 하게 합니다. 그래서 결혼을 했는데 반년도 못 돼 가지고 이 캐서 저기 이 아더 왕자가 죽었어요. 네, 그 황태자가 죽은 거죠. 그 동생이 이제 헨리 팔 세입니다. 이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헨리 팔 세와 그 형수 캐서린하고 다시 결혼을 합니다. 그게, 그게 어디 이제 형사 취수제라고 해가지고 성경에 형이 죽으면 동생이 그 형수와 결혼하는 그 제도가 있어서 그런지 어떻든 헨리 팔 세가 이 캐서린하고 이제 결혼을 하게 됩니다. 결혼을 했는데 이, 어, 캐서린이 아기만 낳다 하면은 죽어요. 그래서 대를 못 잇는 겁니다. 그래서 어, 아들이 낳으면 죽어요. 근데 딸이 이제 낳는데 그 딸은 메리라고 하는 딸, 그 예, 성, 저기 역사에 나오는 메리, 고약한 메리가 이제 그 메리인데, 공주는 필요 없어. 옛날에 다 이제 왕에게는 남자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아들을 못 낳으니까 이 헨리가 안 되겠다. 이 형수하고 결혼을 했지만 이혼을 해야 되겠네. 예. 그래서 어, 그가 이제 마음에 또 따로 두는 여자가 있었어요. 그 에블린이라고 하는 여자가 있었는데 그 여자에게 이제 마음이 가가지고 아, 이 형수면서 자기 처를 아, 이혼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이혼을 하려고 할 때 이때는 이미 우리가 아시는 대로 어, 교황권이 전 유럽을 지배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왕들이 무슨 결정을, 예, 이러한 예식적 결정을 할 때는 교황의 허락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어, 이 헨리 팔 세가 어, 이 형수하고 자기 아내하고 이혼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어, 교황청에 요청을 했어요. 허락을 해달라고. 그랬더니 이 교황청은 이 스페인하고의 관계가 끈끈한 관계가 있어요. 거의 신성로마 제국이라고 그래가지고 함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스페인의 눈치를 보느냐고 허락을 안 해줬어요. 안 된다고. 그 이혼이라고는 있을 수 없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혼의 거절을 당한 이 헨리 팔 세가 그래? 그러면은 어, 내가 또 하는 방법이 있지. 그래가지고 어, 그 영국 안에서 그 캔터베리라고 하는 대주교를 자기가 임명을 했습니다. 대주교를, 그건 원래 대주교 이러한 어, 종교적인 것은 교황이 임명을 해서 와야 되는데 이 헨리 팔 세가 자기가 대주교를 어, 임명을 해버렸어요. 그리고서는 그 대주교에게 내 이혼을 아, 허락해 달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왕이 어, 임명한 그 주교가 거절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거절을 안 하고 이제 이혼을 허락을 됐고, 이혼이 되자마자 서둘러서 그 앤 볼린이라고 하는 그 여인과 결혼을 해서 이제 아기를 낳습니다. 물론 거기서도 아들이 안 나오고 엘리자베스라고 하는 여왕이 나오죠.
자, 이렇게 되니까 교황청과 영국이 껄끄러운 사이가 되었죠. 네, 자기 마음대로 어, 주교도, 예, 대주교도 임명을 한다. 그리고 자기들이 허락하지 않은 예, 이혼도 해버렸다. 이건 상당한 예, 반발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헨리 팔 세가 어, 이왕 나간 이렇게 나간 김에 확실하게 나가자. 그래가지고 천오백삼십사 년 영국 의회에서 왕이 영국 교회의 수장이다. 이제는 교회의 수장은 교황이 아니다. 예. 교황이 우리나라를 간섭할 이유가 없다. 그러면서 왕이 어떻게 했다고요? 네, 내가 교회 왕이다. 이게 바로 수장령입니다. 이 수장령을 국회에서 통과시켜 버렸어요. 그래서 이때부터는 이제 교회의 우두머리인 영국 국왕이 모든 종교를 좌지우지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니까 이제 교황권하고 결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종교가 뭐라고요? 영국 성공회입니다. 네. 자, 이 오늘날에도 영국 성공회가 남아 있죠. 네. 이게 이제 왕이 교황이기 때문에 정치와 종교가 항상 연합이 되어 있었고요. 그래서 어, 그 나라의 어, 국교가 바로 성공회입니다. 네. 그래서 영국 국교회라고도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 이 성공회는 캐토릭을 완전히 벗어나지도 않았고, 왜냐하면 그 캐토릭에 가지고 있는 모든 제도들을 그대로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에, 신교, 개신교의 그 개혁주의를 완전히 따르는 것도 아니고 이 중간이에요. 지금도 그 중간 상황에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아, 이러한 애매한 입장을 취하면서 교회를 꾸려 나가니까 거기에 영국 내에 개혁자들이 있었습니다. 이 개혁자들이 이 성공회의 교리를 비판합니다. 그게 뭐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캐토릭으로 가려면은 완전히 뭐 행정 조직에서는 빠져나왔다 할지라도 그 캐토릭의 모든 그 교리를 가지고 진행을 하든지, 아니면 예, 성경적인 우리 개혁주의로 돌아오든지, 그러면서 반발을 하면서 정말 어, 신실한 신앙으로서 돌아, 더 돌아서는 무리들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 무리들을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청교도들이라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제 성공에 물들지 않고 로마 캐토릭에 물들지 않은 정말 순수한, 예, 그러한 종교 개혁의 후예들로, 예, 무리가 뭉치게 된 것입니다. 근데 이때만 해도 이미 그 루터라든지 칼빈이라든지 쯔윙글리라든지 존 낙스라든지 이러한 많은 개혁자들이 종교 개혁을 한 그 개혁의 시간부터 거의 이백 년, 삼백 년, 이백 년이 지나가고 있었기 때문에 뭐 아시다시피 또 로마 캐토릭의 반종교 개혁이 있고 이래가지고 이 개혁이 이제 흐리부지 이렇게 되어서 자꾸 쇠락되어 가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종교 개혁을 한 개혁파들도 이게 많이 물이 흐려졌어요. 초창기에 종교 개혁자들의 그 뜨거웠고 그 열정이 있었고 그 정결했던 신앙을 다 잃어버린 상태였다고요. 그런 상태에서 영국에서 아주 깨끗한 무리들이 일어난 거예요. 그 무리들이 뭐라고요? 청교도들이라. 그래서 Puritan, 아주 깨끗한 그런 신앙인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성공회와 부딪히겠습니까? 성공회와 또 부딪히지 않을 수가 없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 어, 성공회 영국 그 정부로부터 계속 이 청교도들이 이제 핍박을 받기 시작을 합니다. 십칠 세기 초엽에 영국의 한 왕은 즉위하자마자 이 청교도들을 복종시키든지 괴롭혀서 그 땅에서 내쫓든지 혹은 그보다 더 심한 형벌을 받게 한다든지 이러한 단호한 결심을 아예 공표했습니다. 우리 영국에서는 이놈들을 다 없애버리겠다. 왕이 이렇게 아주 공포를 하고 청교도들을 수색을 철저히 하고 그리고 추방을 시키거나 박해를 하고 그러한 전망이 이제 막 보이는 그러한 상황에서 이 청교도들이 안 되겠다, 영국을 떠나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는 영국에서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디로 피난을 했냐면 네덜란드로, 화란이라고 하는 네덜란드로 피난을 갑니다. 그래서 대거 청교도들이 이제 네덜란드로 이주를 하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네덜란드가 상당히 우리가 지난번에 이제 공부했듯이 상당히 기독교적이에요. 거기가 이제 개신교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거기는 왕권이 개혁파이기 때문에 상당히 우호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거기서 신교의 꿈을 펼치면서 대망의 그러한 일을 하게 되었지만은 점차적으로 그들이 거기에서 자기들이 원하는 그러한 만큼의 기대치에 부응하지 못했습니다. 네덜란드에서.
그래서 이, 어, 그 이국에서 그들이 또 다시 왕따 비슷한, 왜냐하면 같은 개혁이라고 해도 이 파가 있기 때문에 이 영국에서 건너온 이 사람들을 자꾸 왕따 시켜 나가는 거예요. 이제 기존 그 저기에서 이래가지고 어, 이 자녀들 교육에 상당히 관심이 많았던 이 청교도들이 이래가지고 우리 자녀들을 제대로 공부시킬 수가 없다. 그리고 우리가 신앙을 좀 더 활발하게 하기 위해서 예, 황제가 없고 교황이 없는 그런 예, 어디 좋은 곳이 없을까? 아예 그쪽으로 가자. 그리고 찾았던 거죠. 그래서 찾은 곳이 뭐였습니까? 천사백 년도에 어, 콜럼버스가 미 신대륙을 발견했지 않습니까? 발견을 해놨지만은 어, 개발이 되지 않았어요. 아, 거기 그 신대륙에 가자. 예, 대서양을 건너가면은 그 미국이라고 하는 그 아메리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거기가 예, 정말 예, 우리의 황제도 없고 교황도 없는 우리만의 신앙을 청교도적인 이런 퓨리탄적인 그러한 신앙을 할 수 있는 자유의 땅이 아니겠느냐. 그래서 그들이 그곳에 대한 정보를 모으고 또 갈 재산을 모았습니다. 어, 여러분, 그 대서양을 건넌다는 것은 그때 당시에 그건 보통 위험이 예, 도사리고 있는 게 아닙니다. 예, 미지의 땅입니다. 거의 미지의 땅이에요. 천사백 년도에 발견을 했는데 이때가 천칠백, 천육백 년이니까 약 이백 년이 지났네요. 예, 그런 상황에서 예, 그 땅을 가겠다. 또 알지도 못하는 그 땅에 가서 살겠다. 그건 참으로 목숨을 걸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청교도들의 신앙이 얼마나 깨끗했는지 우리는 목숨을 걸고라도 가겠다 이거예요. 가다 죽는 한이 있어도 이 땅에서는 도저히 못 살겠다. 그래서 어, 그들이 돈도 없어요. 가난해요. 그래가지고 돈 다 모아도 배를 살 게 없어. 배를 살 수가 없어. 네. 그래서 배를 렌트를 한다고 그래요. 렌트. 네. 그래서 렌트비를 다 만들어가지고 이 메이플라워라고 하는 배를 이제 렌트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일 차 떠나기로 작정한 사람이 백두 명이었어요. 어떤 사람 백오 명이라고도 하는데 예, 제가 알기로는 백두 명이에요. 그래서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백이 층으로 만들었다는 것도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에, 백두 명이 이제, 어, 배를 타고, 에, 출발을 하려고 하는데요.
어, 이때 그들은 이제 기존에 어, 먼저 떠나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 떠날 사람들이 이제 준비되어 있지만은 어, 퓨리탄들이 선발대 이 백두 명에게 어, 그 환송식을 하면서 정말 서로 눈물을 짓습니다. 우리가 가서 잘 정착해야 나머지들도 다 건너올 수 있는 거고, 정착을 못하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못 볼 수도 있어요. 예, 그런 어떻게 보면은 사별과 같은 이별을, 예, 이, 어, 영국 항구에서 지금 벌이고 있는 겁니다. 이때 일 차로 출발하지 못했던 존 너빈슨이라고 하는 청교도의 목사님이 그들을 향해 놓고 고별 설교를 하는 것이 각 시대 대쟁투에 나와 있어요. 정말 눈물 어린 그러한, 어, 설교인데, 예, 특별히 간절하게 부탁하는 그 선발대에게 부탁하는 기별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그걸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형제들이여, 우리는 이제 미국에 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형제들의 얼굴을 다시 볼 수 있는 것인지는 오직 하나님께서만 아십니다. 주님께서 다시 만날 기회를 주시든지 주시지 않으시든지 나는 하나님과 거룩한 천사들 앞에서 형제들에게 권면합니다. 나는 개인으로서는 개신교의 상태에 대하여 탄식해 마지 않습니다. 그 교회는 한때 신앙적이었지만 개혁 운동을 일으킨 인물들 이상으로 한 걸음도 더 나아가지 못한 형편입니다. 루터교도 루터가 깨달은 것 이상은 더 깨닫지 못했습니다. 칼빈파도 신도들 역시 여러분이 보는 바와 같이 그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그러나 모든 것을 다 깨달았다고 할 수 없는 그 사람이 남긴 것을 그대로 고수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 캘빈 얘기하겠죠. 이것은 탄식할 수밖에 없는 불행입니다. 왜냐하면 비록 그들이 그 당시에는 밝게 비치는 빛이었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도리의 전부를 밝히 깨닫지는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리 그들이 오늘날 살아있다면 그들은 분명히 저희가 처음에 받은 빛 이상의 빛을 받고자 갈망할 것입니다. 일찍이 여러분이 교회에서 한 서약, 곧 이미 알려졌거나 장차 알려질 주의 길을 온전히 따라가기로 한 그 서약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에서 여러분에게 알려지는 진리와 빛은 어떤 것이든지 받아들이겠다고 하나님을 향하여 그리고 피차간에 맹세하고 약속한 바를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또한 경계할 것은 여러분이 어떠한 것을 진리로 받아들일 때는 반드시 그것을 성경의 다른 진리와 비교하고 견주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송별식에서 할 말이 많이 있을 텐데 뭐 가서 어떻게 에, 저기 하는 에, 여러 가지를 이야기할 수 있을 텐데 이 어, 목사님, 이 존 로빈슨 목사님은 가서 여러분들이 꼭 명심해야 될 것은 진리를 꼭 간수하라. 예. 성경에서 벗어난 건 절대 용납하면 안 되고, 예, 더하지도 말고 덜하지도 말라, 그런 얘기거든요. 예. 그걸 굉장히 간, 강격하게 얘기하고, 예, 그리고 지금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과거에 그 종교개혁자들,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했던 것에서 우리는 조금도 더 진전하지 못했다. 왜냐하면 더 개혁할 빛이 많은데 너무 우리는 답보 상태에 있는 거다. 그러니까 이제 종교 자유의 세계에 가서 당신들은 더 밝은 개혁의 빛으로 나와야 된다. 이런 것을 간곡하게 부탁한 거죠. 어쩌면 여러분, 이 로빈슨 목사님의 그 에, 기도와 같은 그 설교 말씀이 남은 교회를 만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 미국에서 일어난 제칠 안식 예수 재림 교회가 바로 캘빈과 루터와 이러한 종교 개혁자들이 완전히 개혁하지 못한 부분까지 더 발전시켜서 완벽한 하나님의 진리를 만들어낸, 정말 이것을 어쩌면 영적으로 내다보고 한 말씀이었는지 몰라요. 저는 그렇게 마음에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그들이 떠나갔습니다. 드디어 천육백이십 년 구월 육일 배 이 명이 이제 메이플라워를 배고 타고 어, 사우스햄튼이라고 하는 어, 그 항구를 떠나서 이 아메리카 신대륙으로 출발해 가지고 어, 메이플라워 이 배가 처음에는 이 버지니아 쪽으로 이제 생각을 했어요. 버지니아 하면은 상당히 남쪽으로 내려오는데, 그런데 항해사가 실수를 해가지고 버지니아로 간다는 것이 북쪽으로 도착해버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북쪽 보스턴의 플리머스라고 하는 항구에 도착하게 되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북쪽은 얼마나 춥니까? 보스턴 얼마나 추워요. 네. 근데 때마침 그때 또 도착한 게 십일월이야. 하, 그러니 그들이 육십육 일간 항해를 했는데 그 항해를 하면서 백간에서도 너무너무 폭풍 만나고 고생해가지고 반이 죽었어. 반이. 오십 명이 죽었어요. 오십 명이 살아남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플리머스에 도착을 했는데 겨울이 온 거라. 예, 그 싣고 왔던 양식은 다 떨어지고, 그래서 지금 집도 없고 그냥 덩그러니 이제 왔는데 결국은 예, 인디언들이 어, 도왔어요. 그래서 참 인디언들이 순수하고 착했죠. 나중에 이 사람들이 다 자기들 죽일지도 모르고 말이죠. 물론 이 퓨리탄이 그렇게 한 건 아니지만, 예, 다른 이민자들이 와서 그렇게 했지만, 그래서 그들이 이렇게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어, 인디언들의 도움을 받아서 어, 그 겨울을 예, 간신히 살아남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예, 그 인디언들이 옥수수 심는 방법도 가르쳐주고, 그래가지고 그 이듬해에 어, 그 수확한 첫 수확물을 가지고 인디언들에게 감사의 표현을 하면서 축제를 보낸 것이 이제 오늘날 Thanksgiving Day의 그러한 어, 유래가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어, 퓨리탄들이 처음 미국에 발을 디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공부하도록 하지요. 어, 정말 우리의 믿음의 선배, 이 재림교회의 아주 직계 선배들입니다. 네, 이분들의 이러한 생명을 건, 아, 이 생명을 건 이러한 도전이 없었다면 오늘 남은 교회가 있었을까? 네, 정말 이런 믿음을 우리가 간직하고자 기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청교도들의 그 깨끗한 신앙 양심, 그들이 죽기를 각오하고 신앙의 자유를 찾아 이 미국으로 건너온 그 심령을 오늘 우리가 배우면서 우리가 이 정말 진리를 위해서라면 우리의 목숨도 개의치 아니하고 과감한 결단을 내릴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저희들이 소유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믿음 가지고 또 한 주 살기를 원하오니 저희들과 동행해 주시옵길 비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